던파 특. 네, 일반적인 회사원 친구들 얘기해줄까요? 회사원. 던파 특이에요. 본인이 이제 퇴근을 해서 8시부터 게임을 해. 8시부터 진짜 많이 하는 친구 기준으로 12시까지 게임을 하고 자요. 그 다음에 이 이후에는 슬리프. 잔단 말이야. 그러면은 한 캐릭당 1시간씩 걸려서 4캐릭 키운다고 쳐요. 열심히 한다고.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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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한 캐릭터 한 캐릭터 한 캐릭터 한 캐릭터 플레이를 해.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요. 왜냐? 캐릭터들이 성장을 하거든. 결국에는 성장을 하겠죠. 그래서 빨라져. 그래서 얘가 요만큼 빨라져요. 근데 얘도 요만큼 얘도 좀 빨라지네. 얘도 좀 빨라지네. 얘도 좀 빨라지죠? 선생님, 저 12시인데 시간이 조금 남는데 혹시 하나 추천할 만한 거 있나요? 아, 시간 조금 남는데 또 하나 시작합니다. 5개가 됐죠. 예. 근데 이게 웬걸? 얘네들도 빨라지네. 조금 빨라지네. 또 빨라졌네. 또 빨라지네. 또 빨라지네. 세상에. 야, 부캐는 좀 아니어야 되는데 또 빨라지네. 선생님 이거 짜투리 시간 남는데 선생님 뭐 할 거 없을까요? 아, 아니야. 야, 더 이상 늘리면 안 돼. 그러더니 어디 키리 앞에, 그러더니 어디 아바타 마켓 앞에, 어디 커뮤니티. 아씨, 조금 더 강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뭐 없을까? 아니야. 그래, 더 이상은 안 돼. 야, 근데 지금 빨라진 건 좋은데 내 거 캐릭터 더 이상 요즘에 spec up이 안 되는 것 같다. 혹시 13강 하면 강해지나? 여기 기운. 야, 강화대란 터졌대! 강화대란, 강화대란! 야, 지금 타이밍. 야, 지금 14 실패, 15 실패. 각이냐? 무기 딱 지릅니다. 플러스 13. 떴! 실패. 선생님, 저 던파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존망게임. 이제는 그만 안 해요. 저 이번에 더는, 여기서는 더 이상 못 살겠어요. 그러고 다음날, 선생님, 제가 무기가 터지긴 했는데 그래도 신지는 가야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주간 던전은 가야 되니까 나머지 터진 애들은 스쿼드 보내고 나머지는 제가 좀 레이드를 할게요. 그 다음에 스쿼드 뒤지게 돌립니다.
혼자서 스쿼드 돌려. 근데 스쿼드 돌리다 보니까 템이 잘 나오거든. 어? 선생님, 스쿼드가 보상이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스쿼드 빈 공간이 세 자리가 남았거든요. 이거 어떡하죠? 그냥 스쿼드 돌릴 만한 캐릭터 그 재화 파밍용으로만 좀 준비를 할까요? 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 스쿼드용. 키울 건 아니에요. 키울 건 아니고 그래도 혼돈의 인도석이랑 그 뭐시기냐 뭐 이거 해가지고 스쿼드용으로만 하나만 좀 넣어서 할게요. 근데 스쿼드용으로 하나 추가를 했는데 빈 공간이 저거 두 개 남는데, 아, 저거 왠지 손해보는 것 같은데. 아! 두 개 빈 공간은 마봉템 끼고 가이드로 가면 되겠다. 그치? 가이드는 괜찮잖아. 가이드는 투자 안 해도 되니까. 그쵸? 투자 안 해도 되니까. 투자 안 해도 되니까 여기다가 살짝 가이드용 캐릭터를 넣어놓습니다. 그런데 이게 웬걸? 얘네들이 템이 맞춰지면서 이벤트를 하네. 어? 선생님, 얘 원래 오래 걸렸었는데 왜 이렇게 빨리 되죠? 시간이 또 빈틈이 좀 남는데요? 아, 이거 큰일 났네. 아, 이거 하나만 더 할까? 그렇게 해서 또 하나가 늘어나죠. 벌써 이제 봐보세요. 본인이 굴리는 캐릭터 6개 됐어. 처음에 4개였습니다. 6개 됐습니다. 근데 스쿼드랑 가이드 캐릭터 3개 더 있어요. 그러더니 신규 업데이트 나온대. 선생님, 신규 업데이트 나온대. 신규 업데이트, 신규. 아, 선생님, 신규 업데이트 9개 어떡하죠? 아, 진짜 네오플 존망게임. 이거 뭐예요? 신규 업데이트를 왜 내는 거야? 이제 잠자는 시간을 늘립니다. 이제 잠을 안 자기 시작해요. 그러더니 이제 2시까지 게임을 하기 시작합니다. 이 미친놈들. 그러더니 이러고 나서 일주일 뒤에 저한테 와요. 선생님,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잤어요. 아, 그때 이거 캐릭터 빼야 되는데 이거 어떡합니까? 아, 씨, 이거 뒤질 것 같은데. 그러고 나더니 선생님, 근데 2시까지 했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웃긴 건요, 플레이 타임이 좀 줄대요. 그러더니 여기 하나 있던 거, 여기 하나 있던 거, 여기 하나 있던 거가 압축이 됩니다. 또. <laughs> 선생님, 저 원래 12시에 자던 놈인데 이제 2시까지 잠이 안 와요. 아, 이거 빈틈이 좀 남았는데 혹시 요즘에 할만한 캐릭터나 꿀 빨 수 있는 캐릭터 없나요? 하나 캐릭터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 아, 선생님, 저는 캐릭터를 추천하지 않습니다. 아, 그래요? 혹시 고뎀 캐릭 중에 좀 그 손맛 있는 캐릭터 있어요? 아니, 선생님, 요즘에 잠을 못 자신다면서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손맛. 그래도 가이드 캐릭터니까. 제가 가이드 캐릭터가 템이 맞춰져가지고 파티를 가지거든.
어쩔 수가 그래 가이드용 캐릭터만. 아, 가이드 캐릭터는 그래도 이런 거 이런 거 좀 저는 재밌더라고. 아, 그래요? 하나 더 추가. 벌써 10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예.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? 그러고 나서 신규 패키지. 아, 선생님 종결템 씨야 10개 사야 돼요. 씨야 던파 돈 존나 많이 듦. 개같은 게임. 야, 너 가이드만 한다며. 아니 이거 어떡해. 종결템 10개 다 바꿔야 돼. 던파 돈 졸라 많이 드는 게임이에요. 아니 처음에 분명히 할 땐 이런 게임이 아니었는데 12강 어떻게 10개 다 해요. 선생님 이거 미친 게임입니다. 아, 진짜 광부라도 해야겠어요 하고 플레이 타임이 3시로 늘어납니다. 자, 여기서 질문. 여기서 던파 잘못은 뭔가요? 너무 재밌는 죄? <laughs> 어딜 봐서 던파가 돈이 많이 드는 게임이죠? 아니 이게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아니 이게 선생님 안 돼요. 이거 하나라도 안 하면 안 돼요. 어떻게 피 같은 내 새끼들을 버려. 오늘 신지 안 돌면 오늘 못돈 신지에서 꿈마가리. 선생님 알겠습니다. 저 무기 지를게요. 무기 싹 다 지를게요. 저 이제 던파 못하겠습니다. 던파 따다닥 접고 딱 질러. 접속 안 한대. 좋았어. 하루 접속 안 했어. 목요일날 배너에 복귀자 형님들 환영합니다. 이번 시즌 여름 이벤트 12강 강화권 에픽 증정. 아, 선생님 혹시 자리 있나요? 아, 저 캐릭터 두 개만 좀 복귀를 할까? 아, 그래도 애들 클레압이랑은 이미 있어서 그래도 크리처는 있으니까 그 복귀는 아, 그 살짝 앉아만 보겠습니다, 선생님. 앉아만 볼게요. 두 개 요즘에 좀 바뀐 거 있나? 아, 바뀐 거 없어요? 아, 그럼 파밍을 내가 두 개만 할 건데 바뀐 게 없으면 이 두 개만 하려고 했던 캐릭터들이 할 게 크지 않네요. 나 요즘에 이제 좀 시간대가 바뀌어가지고 제가 10시까지밖에 게임 못, 딱 2시간만 하거든요. 근데 두 개만 하면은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남네. 캐릭터 그 광부는 다 했고, 일일 숙제 다 했고, 그러면은 부캐 한번 접속만 해볼까? 이 부캐 아이템 뭐뭐 있더라? 아, 접속만. 아, 이 게임을 할 게 아니고 접속만 해볼게요. 접속만. 부캐 싹 들어가 볼까? 아, 부캐는 무기가, 아, 얘는 또 장복권을 써놔가지고 강화만 하면 되는데, 아, 기간제 100% 7 장비 강화권이 있네. 근데 7강만 해놓고 스쿼드 정도만 돌리면은 버프 받고 돌리면 그래도 두 캐릭 정도는 스쿼드는 더 돌아갈 수 있겠는데, 그러면은 뭐 일단 아바타랑 creature랑 스위칭이랑은 다 있으니까 그러면 아, 오케이, 좋았어. 나 게임은 내가 10시까지만 하니까 딱 10시까지만 해서 내 캐릭만 숙지하고 꺼야겠다. 그치? 내 캐릭만 합시다. 내 캐릭만 하자고. 아, 뭐야, 창고에 1200만 골드 있네. 1200만 골드. 아, 근데 7강 하니까 그냥 10강만 만들자. 10강만 만들어. 징. 뭐야, 10강 스트레이트 갔어. 어? 안 뜨겠지? 아, 어차피 7강만 쓰면 되니까 한번 눌러만 봅시다. 눌러만. 눌러만 봐. 딩딩딩. 11강. 어? 하지마. 하지 마는데 그래도 스페이스바 그래도 안 눌러보는 건 이건 어차피 1200만 골드 꽁돈이야. 어차피 그렇잖아. 1200만 꽁돈이니까 이건 눌러볼 수 있지. 예, 어차피 실패해. 실패해야 내가 마음이 편해. 실패한다. 11강에서 다시 8강 떨어지면 되는 거. 12강 떤. 뭐야? 왜 떠? 평소에 안, 왜 떠? 미쳤. 왜 12 하나 복귀. 아, 오케이. 야, 이랬는데 500만 골드 남았어. 야, 이벤트로 이번에 10강화권 준다고? 아, 그럼 부캐만 넣어놔. 부캐 10강 주고 500만 골드 남았는데 11강 떴어. 야, 이것도 12강 뜨는 거 아니야? 찔렀는데 8강 됐어. 아, 씨. 야, 띠띠띠띠. 야, 봉자 50만원 충전해. 개 같은 게임. 봉자 졸라. 아씨, 역시 존망 게임 하고 3천만 골드 갖다가 강화를 딱 눌렀는데 12가 뜨네. 좋아서 4개만 합시다. 아. <laughs> 선생님 저 복귀했어요. 선생님 10,000원 후원. 선생님 저 오늘 복귀했는데 12강 2개 띄웠어요. 아, 너무 좋아요. 선생님 이번에 만렙왕 가면 뭐 좋은 거 있나요? 하다가 또다시 늘어난 15캐릭.
던파가 너무 재밌어서 그런 거죠. 오케이, 인정. <laughs> 그쵸? 예, 그런 거죠. 다 똑같잖아, 형님들. 제가 더 형님들 모릅니까? 이미 이 악마의 사이클 때문에 이거 아시죠? 캐릭터 타임이 줄고 넣고 줄고 넣고 줄고 넣고 이거 아시죠? <laughs> 이거 악마의 타임이거든요. 캐릭터 계속 늘어나. 그래놓고는 나중에 와가지고 선생님, 선생님 저 30캐릭 이거 게임이 망게임이에요. 30캐릭 만렙을 어떻게 찍으라는 거예요? 애초에 30캐릭을.